네, 안녕하십니까. 개혁책방입니다. 오늘은 질문하는 성도 대답하는 신학자 제사 장 예수님이 궁금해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챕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무엇을 하신 건가요? 그리고 예수님은 현재 무엇을 하고 계시나요? 에 대한 질문과 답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챕터 신학이 있는 답변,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무엇을 하신 건가요? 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죄를 속하는 속죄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속죄 사역의 본질을 보는 여러 가지 신학적인 관점들, 특별히 이 책에서는 다섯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승리자 그리스도론, 두 번째, 사탄 배상설, 세 번째, 만족설, 네 번째, 도덕 모범설, 다섯 번째, 형벌 대속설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첫 번째, 승리자 그리스도론은 초대교회 당시 팽배했던 속죄론이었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서의 죽음 그리고 부활을 통해서 어둠의 세력인 사탄과의 영적 전쟁에서 궁극적으로 승리했다라고 하는 이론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하나님께서 어, 뱀을 저주하시면서 하신 말씀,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라는 말씀의 성취로 십자가 사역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이시죠. 여자의 후손 되신 그 예수님께서 사단의 머리를 박살낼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의 성취를 십자가 사역을 통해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 두 번째, 사탄 배상설. 역시 초대교회 교부들 사이에서 유행했던 속죄론이었는데요. 사탄 배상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자신을 사탄에게 몸값으로 주어서 사탄의 노예인 죄인들을 풀어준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자, 세 번째, 만족설은요, 중세시대의 속죄론이었는데 이 만족설의 기본적인 논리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 때문에 불만족스러운 상태가 되셨습니다. 어떤 인간도 하나님의 이 불만족을 풀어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자 인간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사역을 통해 성부 하나님을 만족스럽게 만드셨다라고 하는 이론입니다. 네 번째, 도덕 모범설. 이거는 중세 이후로 종교개혁 후기까지 지속적으로 발달된 속죄론인데요. 도덕 모범설의 핵심은 십자가에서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생이 인간들에게 큰 도덕적 모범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 모델은 윤리적, 도덕적 함의의 방점을 찍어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해석하는 것인데요. 자, 다섯 번째, 형벌 대속설. 이것은 종교개혁자들에 의해 발전된 속죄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대신해 어, 형벌과 죽음을 당하심으로 죄책을 사하신다라고 하는 개념의 방점을 찍는 속죄론입니다. 대표적으로 이사야 오십삼 장이 이 형벌 대속설을 지지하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형벌은 죄인을 대신해 받는 고난과 형벌이다라고 잘 묘사되어 있기 때문에 성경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까지 다뤘던 모든 속죄의 의미들을 십자가상에서 전부 다 성취하셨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특정 속죄 모델만을 취할 것이 아니라 속죄 사역에 담긴 함의를 포괄적으로 취할 필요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 전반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을 우리가 살펴볼 때 성경 전반적으로는 바로 형벌 대속설의 맥락에서 이해하는 경향이 짙기 때문에 형벌 대속설에 무게를 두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사야 오십삼 장, 아까 우리가 형벌 대속설을 살펴보면서 이사야 오십삼 장이 지지한다라고 했죠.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로 육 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자, 적용이 있는 묵상입니다. 십자가는 모순이고 역설이죠. 죽어야 살고 약할 때 강함이 되시고 낮아질 때 높아지는 장소가 바로 십자가이기 때문에 십자가는 모순이고 역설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의 역설을 깊이 묵상할 때 나올 수밖에 없는 우리의 반응, 바로 감격과 감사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는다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를 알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신자의 복된 삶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챕터입니다. 예수님은 현재 무엇을 하고 계시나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사건, 이 성육신, 그리고 고난, 십자가의 죽음, 무덤에 돌아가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비하, 낮아지심의 사역이라면 그의 부활, 그리고 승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심, 그리고 다시 오심의 재림을 예수 그리스도의 승기, 즉 높아지심의 사역이다라고 부릅니다.
자, 현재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체, 부활의 몸을 입고 계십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이후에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활하지 못한 예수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인간 나사렛 예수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십자가의 죽음 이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부활하셨기 때문에 신자들은 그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는 현재 부활체를 입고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고 하는 의미를 반드시 문자적으로만 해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상징적으로 이해하여 만유의 주로서 왕권을 가지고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라고 이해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자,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그리스도라는 표현에는 삼중직, 즉 왕, 선지자, 제사장의 직분과 역할의 의미들이 서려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십자가의 죽음 후 부활을 통해 사탄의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자가 되셔서 공식적으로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 보좌 우편에서 이 세상 만물을 통치하시면서 신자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는 현재 십자가 사역을 마친 후 쉬고 계신 것이 아니고 여전히 신자들을 위해 하늘 보좌 우편에서 왕, 선지자, 제사장의 직분을 열심히 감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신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옛 자아를 십자가 아래 못 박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 자아가 살아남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즉, 옛 자아의 죽음과 새 자아의 부활은 그리스도와의 연합 가운데 일어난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가능케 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현재 자신과 연합되어 있는 신자들을 보호하고 통치하실 뿐만 아니라 신자들의 연합적 무리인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보편교회의 영광스러움을 만방에 드러내고 계십니다. 자, 깨달음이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였느냐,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자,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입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보좌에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자, 예수 그리스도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임마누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라는 뜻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이 땅에서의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다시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여전히 우리와 연합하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 중요하죠. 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늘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십니다. 언제나 임마누엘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 신자의 마땅한 의무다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오늘은 예수님이 궁금해요. 궁금해요. 제사 장 그 가운데서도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챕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무엇을 하신 것인가요? 그리고 예수님은 현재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라고 하는 질문과 답을 살펴보았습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과거의 사역 그리고 현재의 사역이다라고 한다면 이제 다음 시간에 살펴볼 예수님은 앞으로 무엇을 하실 건가요? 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미래의 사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일곱 번째 챕터 예수님은 앞으로 무엇을 하실 건가요? 를 함께 살펴볼 건데요. 어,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제 함께 살펴볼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어, 개혁책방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